누구세요?
맞길 기도하라고.
누군데 뭐 아이템을 이렇게 많이 만드는 거야? 누구냐니까?
잡힌 건 순식간이지.
오! 뭐야 이거? 아! 이 씨발 뭐야 이거?
잘 가라.
뭐야 이거? 아니 왜 내 킬이 아닌가요?
생존자가
저, 뭘
야야! 컷! 오!
사망했습니다.
오! 야야! 아니 그래 카바나 니 먹어. 카바나 니 먹어. 난 어차피 카바나가 있어도 상관없어.
쓰레기만 두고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나는 기공충이기 때문에.
언제 궁금해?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까지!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이거 아니면 위험한 도박 한번 해볼까? 위험한 도박을 한번 해봐? 이거 안에 들어가서 그 위클라인을 먹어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쪽으로 나와버리는. 아니 뭐 이거 되겠지? 이거 먹을 수 있겠죠, 님들? 지금 나만큼 위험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여기 또 있을까 설마? 자,
여기서 나가자.
시작합니다.
언제 궁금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따이 데스! 야, 이거 뭐야, 이거 씨발, 이게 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소년병일 뿐인가?
야, 어떤 새끼가 묘지로 나가랬어. 나와. 나는 학교로 가고 싶었는데, 에? 아니, 누가 묘지로 가랬냐고. 와, 이게, 난 학교로 가고 싶었, 씨발. 아니.
잘 챙겨두자.
뭐야. 아니, 씨발, 넌 뭐야.
맞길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왜 내 킬 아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이 돼, 이게? 이 씨발.
그래서
아니, 이 뭐, 판정에, 아니, VAR 좀 돌려봐.
이 전쟁은 내가 이긴다.
저거 내 킬이라니까? 아니, 왜 저 사람한테 킬 가는데요?
적당한 걸 골라보자.
잠깐만, 저 친구가 지금 일로 오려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아이고, 매야, 매야, 매야. 아, 저 트랩이 맞았으면 내가 잡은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짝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 예, 이거 브금, 스타크래프트 브금 맞는데?
타겟 확인.
아니, 야, 요즘 애들은 스타크래프트 2도 몰라? 와, 진짜 세상 거꾸로 돌아간다. 니 군대 안 갔지? 진짜 명치 개세게 때리고 싶네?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 어떻게 스타크래프트 2를 몰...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까지! 너무 섹시했죠? 예, 말 안 해도 알고 있습니다.
잡동사니 투성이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예, 돈파 현우들이 음흉하기 그지없기 때문에.
나 좀 구하라고.
제 차례군. 어디 찾아보십시오.
야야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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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숨어볼까?
현우야! 알렉스 좀 죽여줘! 현우야, 그쪽으로 보냈거든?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예, 제가 죽인 건 아니지만, 예, 뭔가 알렉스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훌륭한 자원.
아, 역시 나이스 플레이였다, 장현우. 예, 친다, 친다!
목표물
칠락한다, 칠락한다! 현우야!
길을 막는 게 좋을 거야.
현우야! 어디 갔어? 현우야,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는 거 맞지? 이런 씨발년.
어떤
와, 이리 아픈겨. 아우. 아니야, 아니야. 칠 필요는 없지.
나 좀 기도하라고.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목표물 확인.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아니, 근데 왜 똥캐들끼리 여기서 이러고 있냐? 우리 둘 다 병신캐인데. 야, 둘 중 하나가 포기하자, 그냥. 그래, 그래, 현우야, 너 아직도 있구나. 믿고 있었다, 내가. 어이, 어이, 장현우 믿고 있었다고? 내가 지금 시야를 잡아놨기 때문에 제가 제일 유리해요. 개짓거리만 하면.
기도하라고.
아. 아. 참. 가버릴 것 같아. 로비로 가버릴 것 같아. 잠깐만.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아니, 왜 이리 아프냐. 아니, 현우야.
부품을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너는 지금 CC 딸 때가 아니야. 저 오메가에 집중하란 말이야. 못 먹게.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
이러면서 또 내가 시야 먹어봐. 어? 장현우! 호야!
타겟 확인. 겨우 그 정도냐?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의 임무를 다하지 못한 죄 사형. 내가 그렇게 오메가를 지키려고 했거늘 어딜 싸돌아다니다가 저걸 준 거야.
잡동사니 투성이가
새
엠마보다는 당연히 아이솔한테 죽지, 그죠? 뭐야? 잠깐만, 이 기합 자세의 늑대가 있었네? 새끼, 기합. 이러면은 이거 퀴버나 갈까? 아니, 근데 님들 이거 퀴버 가버리면은 초재생을 못 써요.
뭐라도 들어드리지.
이게 이래서 문제라니까? 아니, 퀴버 가면 초재생을 못 써. 가는 게 맞을까?
언제 또 시작인데?
아, 맞네. 미스릴 신발이 있었네.
야, 근데 스타킹이 저기서 나오냐? 아!
익숙한 시간스.
달려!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이럴 때 아니야, 지금. 있는 거 다 한다. 빨리 나오자. 아, 그렇지. 땅바닥에. 코도 한번 쓱 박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묘지로 바로 텔. 여기서 이제 사슬만 주면 된다, 그죠?
가방을 잘 잡고 타야겠어.
누구 있었죠, 님들? 기억하는 사람?
적.
근데 기억이 안 나네?
맞길 기도하라고.
아니, 뭐야? 아니, 왜 안 들어가, 저거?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쉬는 동안에도
아.
빈틈투성이네.
잠깐만, 이 자식? 트랩이, 아니, 잠깐만. 저 친구 저 카메라가 없는 것 같은데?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카메라가 없는 유키라. 이거 상당히 좀 쉬울지도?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나와! 어? 어디 갔어? 나 혼자네? 섹스! 이러면 이 자리를 제가 먹도록 할게요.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이게 내 막공고에서 와드 없는 그 서름을 확실하게 알려줘야겠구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근데 그건 그 애초에 그렇게 잘 굴러가는 그게 아니야. 예. 나는 좀 별로 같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아이, 뭘 또 칠렌지야. 예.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그렇지. 내가 이렇게 새끈빠끈한 자리 먼저 오지 마라!
전략일 뿐이야. 잘 가라.
여기 정도면 이제 한 강남 금싸라기 땅 정도 되거든요, 이거. 이제 여기는 여기가 한 그 뭐야, 경기도 정도 되고, 여기가 그 뭐야, 지방. 아! 내가 시간 제일 많아라, 제발. 내가 시간 제일 많아야 돼. 내가 제일 많은 거 맞지? 모르겠다. 도망가자, 일단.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내가 제일 많겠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없습니다.
아닌가? 아닌가? 아, 제발 내가 제일 많아야 되는데? 시간 확인이라도 좀 어떻게 안 달까요? 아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수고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쳐버리면 그만이야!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헛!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지. 내 이럴 줄 알고 시간 많이 챙겨놨거든. 응? 이 명예를 햄버거 걸한테 돌리죠. 아니, 근데 요즘 늑대에서 김옥천 이런 게 또 잘 안 떠. 김옥천하고 그 뭐야, 그 철사 합친 것만 있으면은, 그래, 햄버거 먼저 가자. 햄버거님 먼저 가세요. 그것 때문에 골목길 안 가도 되는데. 아니, 또 누구야? 아니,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불렀는데 이게 그 도발 때문에 풀렸네. 아, 온 에어 해병님. <laughs> 아니, 공군 출신인가? 바로 역돌격 했어야 되는 건데. 내가 좀 느렸다.